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비나예요. 오늘은 생쥐 신랑이라고 하는 옛 이야기를 한번 읽어볼 거예요. 홍영우 선생님께서 글을 쓰시고 그림을 그리셨어요. 어떤 내용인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생쥐 신랑. 옛날 옛적 어느 가난한 집에 딸 셋이 있었어. 얼마나 가난했던지 나이가 차도록 시집을 못 갔더래. 하루는 부모가 딸들을 모아놓고 말했어. 얘들아, 이제 집 걱정일랑 말고 넓은 세상에 나가 재주껏 신랑을 얻어서 살아라. 세 딸은 부모 말대로 집을 나섰어. 한 군데로 갈 수 없으니까 제비를 뽑아 첫째는 서쪽, 둘째는 남쪽, 셋째는 동쪽으로 갔지. 삼 년 뒤에 다시 만나기로 하고서 말이야. 첫째와 둘째는 넓은 들을 지나 큰 마을로 갔어. 첫째는 잘생긴 신랑을 만나고 둘째는 돈 많은 신랑을 만나 연지 곤지 찍고 혼례를 올리고는 남부럽지 않게 살았대. 셋째가 간 곳은 갈수록 높은 산이 앞을 가로막는 험한 길이었어. 몇 날 며칠을 산속에서 헤매다 그만 지쳐 쓰러지고 말았지. 정신이 들어 눈을 떠보니 근사한 방에 누워있질 않겠어? 깜짝 놀라 벌떡 일어나 둘레둘레 살펴보는데 생쥐들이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밥상을 들고 들어오지 뭐야. 너무 배가 고팠던 셋째는 생쥐들이 차린 밥을 다 먹었지. 알고 보니 이곳은 생쥐나라 왕이 사는 궁전이래. 셋째는 자기를 살려준 생쥐나라 왕을 신랑으로 맞아 오손도손 잘 살았어. 그러다 보니 삼 년이 후딱 지났지? 언니들이랑 다시 만나기로 한 날이 온 거야. 셋째는 생쥐 신랑한테 말하고 친정으로 갔어. 먼저 온 언니들이 서로 다투어 신랑 자랑을 하는데 셋째는 아무 말도 못했지. 신랑이 생쥐라고 말할 수는 없었던 거야. 언니들이 서로 자기 신랑이 더 잘났다고 우겨대니 어머니가 나서서 말했어. 누가 제일 신랑을 잘 만났는지 궁금하구나. 집으로 돌아가서 신랑 솜씨로 떡을 해오너라. 친정에 다녀오더니 한숨만 쉬는 각시를 보고 생쥐 신랑이 무슨 걱정을 그렇게 하느냐고 물었지. 그런 일이라면 아무 걱정 말아요. 생쥐 신랑은 쿵덕쿵쿵 덕쿵 떡을 쳐서 금세 맛있는 떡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겠어?
셋째는 생쥐 신랑이 만들어준 떡을 들고 친정으로 갔어. 콩떡, 팥떡, 호박떡, 수수떡, 송편, 인절미. 세 딸이 가지고 온 온갖 떡을 먹어본 부모는 셋째가 가져온 떡이 제일 맛있다고 칭찬을 하거든. 언니들은 너무 샘이 나서 동생이 그만 보기 싫어졌지. 어머니는 다시 배를 짜오라고 했어. 그런데 이번에도 셋째가 가져온 배가 제일 고운 거야. 언니들은 또 칭찬받는 동생이 미워 심통이 잔뜩 났어. 그런데 이를 어째? 아버지가 이제는 신랑들을 데려오라고 하지 뭐야. 마음씨 착한 셋째는 생쥐 신랑을 친정에 데리고 가기로 했어. 수많은 생쥐들이 생쥐 신랑을 가마에 태우고 길을 떠났지. 친정으로 가는 길에 큰 냇물이 흐르고 있거든. 그런데 가마를 맨 생쥐 하나가 냇물을 건너다 그만 퐁당 빠졌어. 그 뒤를 따라 다른 생쥐들도 퐁당 퐁당. 생쥐 신랑이 탄 가마도 눈 깜짝할 새에 물이 떠내려가 버렸지. 셋째는 신랑이 물에 빠져 죽은 줄 알고 슬피 울었어. 그런데 갑자기 물속에서 환한 빛이 솟더니 눈부신 황금 가마가 나타났어. 가마에서 금관을 쓴 잘생긴 젊은이가 나오더니 울고 있는 셋째 앞으로 다가오네. 내가 바로 생쥐왕이오. 착한 당신 마음을 하늘이 알고 나를 사람으로 환생시켜 주셨어요. 셋째는 신랑과 함께 황금 가마를 타고 친정으로 갔어. 부모는 듬직한 사위를 보고 얼씨구나 좋아했지. 둘은 부모를 모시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았대. 신랑이 본디 생쥐였다는 건 쉿, 비밀이야. 끝! 네, 옛날 이야기 그 생쥐신랑 어떠셨나요? <laughs> 너무 재밌어요. 이렇게 보면 막 동물이 막 신부가 되기도 하고 막 신랑이 되기도 하고 요런 전래 그 동화가 많더라고요. <laughs> 네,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납니다. 여러분 꼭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안녕!